김달진이 전해드리는 미술계 소식, 12월 7일 수요일입니다. 미술 문화재계 뉴스 궁금하다면 하루에 한 번씩 유튜브 김달진 꾹꾹 눌러주세요. 오늘의 톱뉴스는 제주의 이타미준 미술관 개관 소식입니다. 네, 한국 출신의 재일동포 건축가죠. 이타미준, 한국 이름 유동룡, 1937년에서 2011년까지 활동을 하셨던 분입니다. 한겨레신문, 이타미준의 못다한 건축 열정, 용암 끓던 대지에 우뚝 서다 초기 대표작, 제주 민가 모양 절충 자연 인간 매개 고인의 뜻 새겨 창통의 빌레 곶자왈 조명 도록 거장의 40년 흔적을 모아 첫 전시. 네. 같은 뉴스 동아일보는 헤드라인, 자연과 어우러지는 건축 중시한 아버지의 뜻 알리고파 세계적 건축가 이타미준 뮤지엄 개관, 용암 흔적 고스란한 암반 위에 자리 먹의 공간 내부엔 양방언 음악 흘러. 네, 이타미준의 큰딸이 건축가 유이화 씨죠. ITM 유이화 건축사무소 대표. 아버지의 뜻을 이은 따님. 예, 조선일보, 절제와 겸손 아버지 건축 철학으로 지었죠. 바람의 건축가 이타미준 추모미술관 제주의 개관, 제주 포도호텔, 방주교회 등 지어 한일서 권위있는 건축상 휩쓴 재일교포 경계인 건축가.
네, 서울경제신문. 고수들이 풀어쓴 현대미술 기본을 다지다 조정기 맞은 미술시장 입문서 잇따라 출간. 우정아, 준희연, 주연아 교수 등 한국미술 변천과정 되짚고 키워드 통해 대표작가 설명, 호황기 인플레이션 책과 달리 현대미술 전문성 깊이를 더했다. 미술 출판의 새로움. 네, 뉴시스. 국립중앙박물관 문화유산과학센터 설립 추진. 7일 국립박물관 보존과학 역량 강화 지원 방안 모색 세미나. 국립중앙박물관 2025년 개관을 목표로 문화유산 과학센터 설립을 추진 중이다. 네. 뉴시스. 국립중앙박물관 이건희 회장 기증품 목록집 9권 발간. 네, 안타까운 소식. 대전 중도일보 서산 창작예술촌 잠정 폐쇄, 철거 및 신축 관련해서 논란. 네, 서산시 안전진단 결과 사용 불가, 재건축 불가피, 5년 정도 잠정 폐쇄 결정. 네, 그거에서 활동해왔던 황석봉 관장 재계약 앞두고 불가 통보에 엄동설한에 내쫓는다 반발. 네, 황 관장 뜬금없이 예술촌을 철거한다니 사심이 들어갔다고밖에 할 수 없다며 그렇지 않아도 서산시와 사이가 좋지 않았는데 이번 결정은 나를 내쫓기 위한 것이라고밖에 생각이 안 된다고 주장했다. 시 관계자는 황 관장께서 우리 지역에 공헌한 바가 있어 안타까운 마음이지만 안전성에 관한 검토는 임의로 할 수 없다며 건물을 철거하고 다시 지을 때까지 몇 년이 걸리는데 그 기간 동안 문화재단도 관장을 계속 채용하기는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으로 안다고 말했다.
네, 전시 소식. 오늘 오후에 아트 선재센터에서 기자간담회가 있었습니다. 네, 두 전시가 열리고 있는데요. 2층에서는 강현선 포스트미, 네, 3층에서는 오형근의 왼쪽 얼굴 전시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두 전시가 내년 1월 29일까지 아트 선재센터에서 열립니다. 네, 이 내용 잘 정리해서 연구소 블로그와 김달진 유튜브에 올라갑니다. 네, 근처 스페이스 결의 숙명여대 권희연 교수의 낮은 곳 광야를 지나며, 네, 이 전시. 네, 그 부근의 한벽원 그래서 월전 장우성의 사군자와 매란 국죽 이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 네, 12월 10일 토요일 날 제9회 월전 학술 포럼이 문인화의 원류를 가지고 열립니다. 네. 기조 강연은 중국 문인화의 등장과 역사적 관계, 전 한정희 홍익대 교수. 네, 이 내용은 네, 장준구 학예 실장을 인터뷰했습니다. 네, 그 내용 잘 정리해서 네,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인사아트 프라자 대극장에서 2022 아트코리아 방송 문화예술대상 시상식이 있었습니다. 네, 조선일보 수원시립미술관에서 열리는 오스트리아 조각가 겸 개념미술가 에르빈 부름의 전시 사회적 비만의 시대에 더 살찌면 이 옷을 입게 될 수도.
네, 한국경제. 한국 헝가리 수교 33주년 사비나 미술관에서 부로시 사진전. 눈 보면 안다. 동물도 사람 같은 감정 가진 걸. 93년생 여성 사진가의 파격. 15세 때 암 진단 후 작품 활동. 반려견과 사진 남기다 아이디어. 인간과 다른 종 사이의 공통점을 표현. 매일경제신문 이만나 써나랑 개인전. 인간의 욕망에 속절없이 사라진 도시의 풍경. 산동네 집 철거된 자리에 아파트 건축용 펜스만. 네, 그리고 이근민 멜리엘 사의 2인전. 네, 리만모피 갤러리에서 열립니다. 폭력적 사의 그림으로 맞선 작가들. 네, 뉴시스 서울공예박물관 최승천 작가 공예품 전시. 목공예가 최승천이 기증한 아카이브 자료 260여 점 전시. 영감의 열람실. 네, 12월 8일 오늘부터 내년 5월 28일까지 공예 아카이브실에서 열립니다. 네. 대전일보 충남 홍성 이응노의 집 상설전시 이응노를 그리다 내년 3월 5일까지. 네, 한겨레 신문 마산에서 작업하는 민중미술가 이강용 서울 나들이 전시 14일까지 인사동 플러스9 갤러리에서. 네, 문화일보 롯데백화점은 9일부터 영국의 인기작가 알피 케인 전시를 송파 에비뉴엘에서 열립니다. 네, 이데일리. 네, 누쿠 갤러리의 젊은 작가 전시 조가연 인왕산의 덩어리, 이 작품을 가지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뉴시스 박서보, 이건용, 남춘모, 윤병락, 김남표, 우고 아이프 칠드런 출범 후원 경매. 지난번에 자세한 내용 대한적십자사와 MOU에서 이 아이프 칠드런 발대식을 가졌었죠. 그 내용 전해드렸었습니다. 서울옥션 온라인 경매로 진행 12일에서 22일까지 예술나눔 나눔 공익재단법인 출범 응원작가 갤러리 에오가 100여 점 출품. 전시는 아트조선 스페이스 10일부터. 네, 부산국제신문 부산 미강화랑에서 열리는 김경화전 낡은 장애농서 길어낸 새로운 빛 여전히 아름답구나. 공구연작 4.3 감모 여제도 버려진 소재의 가치 재창출 눈길. 네, 부산 미광화랑. 뉴시스 부산 조연화랑에서 열리는 김강훈 세상에 아이폰 뺨치는 그림. 네, 극사실주의. 네, 서울신문 이한용의 구석기 통신 전곡 선사박물관장 이야기입니다. 가죽 팬티 유감. 네, 오늘도 내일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